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여러 종목들이 움직였는데요. 지수가 아무래도 이제 반등을 보여주면서 회복을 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거기 맞춰서 많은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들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크라운제과입니다. 크라운제과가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제과 관련 테마로 묶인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런 것들 이제 단기적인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이제 여기서 이제 움직이면서 이렇게 기준봉 뜨고 이렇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기존의 하락 추세를 돌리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 한번 좀 도전해 볼 만한데, 한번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나서 출발 전날 보시면 이런 움직임이 다시 한번 떴죠. 21선 타면서 우상향 만들어주는 패턴. 그러니까 이 흐름에서는 지금 보시면 우상향 만들어주는 흐름이 아니고 좀 이렇게 바로 내리꽂는 이런 흐름이 단발성 흐름으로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는 그런 움직임 나오면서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이런 움직임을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이런 움직임 나오면서 이제 가려고 하는 자리가 보여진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한가로 이어지면서 안착을 했고요. 앞쪽 매물대 있지만 여기서 이제 또 소화해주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차트 흐름에서 보시면 29,600원에서 상장을 하고 쭉 하락했다가 한 2, 3년간 이렇게 밑에서 머무르다가 코로나 빠지고 나서 살짝 올랐다가 또 빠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있다가 올라가면서 쭉 29,000 넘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런 급등한 자리에서 노리셔도 되고, 위에서 다시 한번 타점이 만들어지면서 지지를 보여준다 그러면 이 위쪽에서 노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UNI 같은 흐름이죠. 이제 UNI 보시면은 출발 전 자리, 그러니까 출발하고 상장하고 나서 이 출발 전 자리 흐름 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큰 흐름 없이 쭉 빠지다가 밑에서 어느 정도 가격대 흐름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 만들다가 결국에는 출발하고 나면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태제과 지금 식품도 크라운제과죠. 크라운제과 식품도 제과 관련 테마로 묶인 것들이 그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크라운 해태홀딩스 이런 것들 다 있기 때문에 기준봉 잡고 내려오는 타점에서 한 번쯤 이런 가격대에서 흐름으로 한번 노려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로 갈지 눌러줬다 갈지 그런 움직임만 남아있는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흐름으로 보시면은 이제 어떤 흐름이 유효하나, 창해 에탄올 같이 에탄올 관련 테마로 묶인 것들이 이렇게 한번 갔었죠. 가고 나서 눌러주고 거래량 별로 없이 있다가 또 다시 한번 터지면서 이렇게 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한 2, 3일 지나고 나서, 그래서 보시면은 MH 에탄올 이런 것들 좀 더 강력한 흐름 보여주는 것들이 이렇게 잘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 해태제과, 크라운제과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상한가 간 거는 더 갈 수 있겠지만 또 아직 안 간 것들, 상한가 말고 홀딩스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이 또 2, 3일 눌러줄 수는 있어요. 눌러주면 또 눌러줬다가 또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가버린 타점에서 못 들어가셨으면은 눌러주는 타점이나 이런 기준봉 잡으셔가지고 거기서 대응해보는 전략으로 진입을 하셔야 되지, 고점에서 이거 상한가 간다고 25%에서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시면 안 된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리 이런 자리에서 노리시던지 아니면 여기서 못 들어가셨으면 이런 기준봉 흐름 보면서 대응 전략 짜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들 노려보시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크라운 해태 홀딩스도 보시면 쭉 내려왔다가 한 3, 4년간 여기 이 자리에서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UNI도 여기서 머무르다가 거래량 들어온, 이렇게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4만원, 5만원대 넘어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것도 뭐 두세 배 갈 수 있는 흐름이고 만원대에서 2, 3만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흐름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바로 갈지 쉽게 갈지 뭐 어떻게 갈지는 이제 그 세력들 마음이고, 그런 흔들림 속에서 개미들이 수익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심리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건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세우셔서 거기 맞춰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사조 시푸드처럼 이렇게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죠. 여기서 올라가면서 기준봉 뜨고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지는 단발성 거래량으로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들은 내려오면 다시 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거래량 터지긴 했지만 뭐 단발성으로 이렇게 큰 거래량이 한 막 엄청나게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양봉 뜨고 뭐 쌍봉 뜨면서 내려오는 흐름이 나온다. 여기서 거래량 더 많이 터지면서 그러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단발성 거래량 크게 크게 터지는 이런 흐름들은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보시면 seafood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뭐 이런 자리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그 외에도 뭐 동원수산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이 올라가면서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고점이기 때문에 이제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타점은 여기였죠. 이런 자리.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노리시고 올라가는 흐름들 노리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보여주는 자리, 그러니까 출발 전 자리에서 보시면 이런 흐름 보여주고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흐름이 나올 때 한번 노리셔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21선 이탈이 없으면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기준에 맞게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고, 급등한 자리, 이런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절대 물리시면 안 된다. 그래서 개미들은 이런 자리에서 또 많이 따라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물리셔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크기 때문에 지금 흐름에서 이제 쌍봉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지만, 손절가를 어디로 정하면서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잡으시고 이런 자리에서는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이런 자리에서도 손절가 잡아야 되겠지만 이런 데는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노리셔서 편안하게 시간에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개미들이 훨씬 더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 어떤 게 있나, 지금 뭐 보면은 대명소노시즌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건 조금 더 기간이 좀 필요할 수는 있겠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흐름에서는 단발성으로 이 위에까지 한번 1,500원이나 1,700원 사이 이까지 가격대까지 한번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어요. 이런 것들 보시면 기준봉 뜨고 나서 가격대 안 깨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켜주면서 올리는 흐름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기준에 맞게 다시 한번 대응해 볼 수 있는 가격대가 왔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신화콘텍 이런 것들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고점에 다시 한번 자리를 잡는 거죠. 첫 번째 말씀드렸던 타점은 여기였고 올라가는 흐름이 크게 나왔고 한번 그 다음 다시 한번 내려왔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서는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아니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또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것도 신고가 10,000원대까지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 들어오면서 앞쪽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4,100원이나 아니면 요 추세, 요 올라가는 흐름의 추세만 이탈이 없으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는 자리가 있다. 그래서 지금 뭐 4,300원 정도 짧게 보시면 그 정도 보여지고요. 좀 길게 보실 분들은 4,100원 정도 아니면 4,000원까지 보셔도 되고, 이런 것들은 본인이 어떤 기준을 정하셔가지고 손절가를 정할 건지에 대한 기준을 잡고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삼양옵틱스 이런 것들 보시면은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흐름에서는 여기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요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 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기서 들어가는 말씀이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기준봉 뜨고 나서 흐름 나오는 것들 21선이나 이런 자리에서 노리셔가지고 뭐 이렇게 대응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여기서 기준봉 뜨면 이 가격대에서 첫 번째로 노리시던지, 그러니까 거래량 터지면서 우상향 만들어주면서 자리 지켜주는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이 지금 이 삼양옵틱스만 보시더라도 제가 설명드렸던 자리에서는, 말씀드렸던 자리에서는 요런 자리였죠. 요런 자리에서 대응을 해보시면은 뭐 1차 매수가 10,500원 정도에서 바로 체결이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9,900, 만원대 손절이 없었죠. 그러니까 만원 또 깨지면 손절치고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뭐 전고까지 뭐 11,700원대까지 11,700원까지 노릴 건지, 아니면 더 올라가는 흐름에서 뭐 계속적으로 21선 이탈 없으면 계속 버틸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살짝 저항대 왔죠. 여기서 이제 이까지, 그러니까 한 15,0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어 보이네요. 15,000원이나 아니면 16,000원 사이까지. 요까지가 1차 저항대 가격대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거 올라가는 흐름에서 계속적으로 갈 수 있다. 그렇지만 지금 자리에 들어가는 말씀이 아니고 항상 이런 기준봉 뜰 때나 아니면 이런 주요 타점 21선이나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지지 보여주는 이런 타점에서 들어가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에서 노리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는 것들, 보라티알도 보시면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움직임 나오면서 오늘 20% 가까이 갔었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벌써 20% 넘는 수익이 오늘 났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앤트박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일일이 주말마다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차트는 누구든지 찾을 수가 있고 언제든지 보시면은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테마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찾으셔가지고 이런 타점이나 흐름을 다시 한번 바꿔주면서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을 노리셔야 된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흐름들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 봉이 가장 중요했다 보여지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런 봉을 보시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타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대응을 해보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올라간 종목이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있는 자리에 있는 것들 노리셔야 되고요. 뭐 그 외에도 뭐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 이제 올리고 나서 눌러주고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패턴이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앤트박 보면 첫 번째 타점은 여기였죠. 여기 5,000원대 이런 자리에서 설명을 드렸고 일부 수익 났고 내려왔다 다시 한번 가는 패턴을 만들어 줬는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100% 넘게 수익이 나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이로닉은 이 위에까지 한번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같은 테마로 묶여 있는 뭐 인상가 이런 것들 같이 가고 있죠. 이런 것들도 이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으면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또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 뭐 거기 맞춰서 같이 묶여서 간다 하면 딴 건 빠졌는데 이런 올라가는 흐름이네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패턴이죠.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21선 이탈 없이 계속하면 올라갈 수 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란 말이 아니고 이런 자리에 있을 때 매수를 해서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노리셔야 된다. 그래서 뭐 DGI 이런 것들 한번 볼게요. 비슷한 흐름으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올라가는 흐름 노리셔야 되고, 주요 타점들을 잡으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기준에 맞게 익절하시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등하거나 상한가 가고 나서 막 그런 거 상따 한다고 그런 거 노리지 마시고요. 개미들이 노려야 될 자리는 편안하게 직장인들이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이 아닐까, 이런 자리들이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자리들이 이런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항상 본인만의 매매 원칙 기준 만드셔가지고 거기 맞춰서 대응하시면서 편안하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